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안입니다. 오늘도 제가 신상 립 리뷰로 돌아왔는데 오늘 리뷰해볼 립은 페리페라 신상 오버블러 틴트입니다. 딱 작년 이맘때쯤 페리페라 워터베어 틴트가 나와서 제가 전 색상 구매해서 내돈내산 리뷰를 했었는데 개인적으로 제 취향과 거리가 멀어서 아쉬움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과연 이번 신상은 어떨지, 과연 이번엔 전 색상 구매한 게 후회되지 않을지 꼼꼼하고 팩복 가득한 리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제형부터 말하자면 여러분, 이것도 기존의 벨벳 틴트들과 한 끗 다른 약간 색다른 제형이더라고요. 벨벳 틴트 특유의 공기감, 퐁실함, 무스 같은 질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완전 압착된 벨벳 제형이라 약간의 포슬함이 느껴져요. 또 벨벳 틴트 특유의 유분감도 블렌딩이 부드럽게 될 수 있게 필요한 최소한의 유분감만 느껴져서 바르고 났을 때 광택감이 도는 느낌도 없고 매트하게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입술에 바른 후 표현되는 느낌을 봐도 기존 벨벳 틴트랑 전혀 다른 느낌인데 매트하지만 포슬한 느낌이 보이진 않고 입술 주름을 포근하게 싹 덮기보다 그냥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입술이 밀착되는 느낌이라 솔직히 이건 벨벳 틴트가 아니라 매트 립스틱을 바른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또 입술 표현력뿐만 아니라 실제로 블렌딩하면서 느껴지는 질감이라든지 얇기가 매트 립스틱이랑 진짜 비슷해서 얘는 매트 립스틱을 벨벳 틴트로 만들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매트 립파인데 평소에 벨벳 틴트보다 매트 립스틱의 질감이나 표현력을 더 좋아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이 틴트 한번 써보세요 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더라고요. 근데 또 여러분, 얘가 밀착력이 진짜 너무 좋거든요. 미세한 유분감으로 블렌딩은 잘 되는데 겉도는 포슬함이 아니고 립스틱처럼 바르자마자 픽싱되는 느낌으로 입술에 얇게 쫙 붙어서 바르고 나서 티슈에 음파에도 묻어남이 진짜 적어요. 그래서 이 립 바르고 커피 마시고 밥을 먹어도 입술에 컬러감이 날아가지 않고 잘 남아있는 편이라 지속력도 진짜 좋았어요. 착색력은 살짝 있는 편인데 이건 밀착력 자체가 진짜 좋은 립이라 이렇게 물티슈로 닦아내도 컬러감이 잘 남아있는 편입니다. 근데 제가 얼마 전에 하트퍼센트 벨벳 틴트 리뷰했을 때 여러 번 덧바르고 여러 번 수정하다 보면 컬러가 균일하게 남아있지 않은 느낌이다 라고 리뷰를 했었는데 얘는 뭐 여러 번 덧바르고 수정해도 컬러가 균일하게 잘 남아있더라고요. 대신에 이런 벨벳 틴트들은 보통 블러셔로도 많이 활용하시잖아요. 근데 솔직히 저는 얘 블러셔로 활용하는 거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얘가 밀착력이 진짜 좋기 때문에 틴트 묻히자마자 퍼프로 펴발라도 얘가 밀착이 돼가지고 블렌딩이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참 특이한 게 입술에선 블렌딩이 잘 되는데 볼에 얹었을 때는 블렌딩이 잘 안 돼요.
아무튼 그래서 이거 베이스가 벗겨져 나갈 정도로 꽤나 힘있게 블렌딩을 해야 돼서 블러셔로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틴트가 이렇게 얇게 발릴 수 있는 건 제형 자체도 얇긴 하지만 어플리케이터가 진짜 한몫 크게 하거든요. 위쪽에 홈이 파져 있는 부분으로 양 조절돼서 틴트가 떠져서 나오는데 어플리케이터가 단단한 편이라 완전 플랫하게 틴트 제형을 쫙 펴줘요. 그래서 어플리케이터가 오버블러 틴트의 정체성을 잘 살려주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끝이 뾰족하게 빠져서 입술 외곽 바르기에도 편해요.
컬러는 총 7가지로 출시됐는데 전체적으로 봄에 어울리는 맑고 생기있고 화사한 컬러감이더라고요. 온도감을 보면 warm 컬러 3개, cool 컬러 3개, 미지근 컬러 1개로 완전 공평하게 출시됐어요. 발색은 보이는 컬러 그대로 잘 올라오는 편이고 얇게 발랐을 때, 진하게 발랐을 때 컬러 차이도 그렇게까지 크진 않았어요. 케이스는 워터베어 틴트랑 모양은 같은데 블러 틴트의 matte한 질감을 살려서 전체적으로 불투명하게 바뀌었어요. 그리고 케이스 겉면에 본 컬러가 그대로 잘 담겨 있어서 외관만 보고 컬러 구분하기도 굉장히 쉬웠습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다면 얘가 입술에 편안하게 발리기도 하고 바른 직후에 입술 주름이 부각되거나 이런 느낌도 없거든요. 근데 얘가 아무래도 matte lip이다 보니까 바르고 나서 시간이 지났을 때 촉감적으로 막 입술이 당길 만큼 건조하다 이런 느낌이 없지만 입술을 봤을 때 주름 부각은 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르기 전에 각질 정리는 꼭 해주셔야 하고 입술 주름이 고민이신 분들은 이 lip 바르기 전에 plumper 발라서 입술 주름을 한번 쫙 펴주고 바르는 걸 추천드려요. 또 glossy lip과의 궁합을 보면 이 위에 lip oil을 얹어도 제형 분리가 일어나지 않아서 궁합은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향은 이게 약간 복숭아 주스 같은 되게 달달한 과일 향이 나는데 향이 여리여리한 편이라 바를 때 그렇게 거슬리진 않습니다. 그럼 이제 하나하나씩 lip 발색 그리고 비슷한 컬러 비교까지 보러 가시죠. 1호 웜베서더. 살구 과즙 뿜뿜하는 생기 있는 warm coral 컬러예요. 연하게 바르면 light한 coral빛이 생기있게 입술 톤을 정리해주고 진하게 바르면 warm한 기운이 더 올라오면서 warm tone 취향 저격하는 맑은 살구 coral빛이 올라와요. 공원 발색보다는 조금 더 핑크기가 느껴지는 컬러인데 너무 노랗거나 너무 핑크기 띄지도 않은 진짜 딱 생기있는 살구 coral빛이라 봄warm이면 무조건 데려가셔야 돼요. 페리페라에서는 이걸 warm tone 베이스로 분류했지만 솔직히 이건 단독으로 발라도 정말 예쁘고 제가 최근에 본 coral 컬러 중에서도 손에 꼽기 예뻤어요. 비슷한 컬러 비교를 해보면 웜베서더가 롬앤 워밍업, 하트퍼센트 멜로우 피치보다 살짝 더 핑크 coral빛이 도는 컬러예요. 2호 나는쿨로. 살짝 rosy한 느낌이 담긴 복숭아 coral 컬러예요. 연하게 바르면 안색 환하게 밝혀주는 MLBB 복숭아 컬러, 진하게 바르면 연하게 발랐을 때 컬러감이 그대로 올라오면서 생기가 더 올라와요. 진짜 맑은 복숭아빛 핑크 coral 컬러라 너무 예쁜 컬러고 공홈 컬러랑 거의 비슷한데 공홈 컬러보다 살짝 더 노란기 빠진 컬러예요. 페리페라에서 이 컬러를 cool tone 컬러로 분류했는데 푸른기 전혀 없이 rosy한 기운만 살짝 돌아서 전 미지근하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봄warm 여쿨 모두에게 다 추천드리고 핑크 coral, rosy coral, 복숭아 coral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강추드려요.
비슷한 컬러 비교를 해보면 나는쿨로가 네이밍 레딘, 클리오 남산복숭아 핑크보다 채도 있는 핑크빛이 돌고 비오브 니어 핑크랑 거의 비슷한데 조금 더 화사해요. 3호 핑트체크. 얼굴에 형광등 착 켜지는 쿨핑크 컬러예요. 연하게 바르면 2호 나는쿨로보다 쿨한 채도 있는 핑크 컬러, 진하게 바르면 그 컬러 그대로 진하게 올라와요. 공홈 컬러보다는 살짝 더 쿨한 온도감이고 형광기 없이 채도 있고 생기 있는 컬러라 포인트 컬러로 활용하기 좋더라고요. 쿨 톤이라면 여쿨, 겨쿨 모두에게 다 추천드리는데 근데 또 푸른기가 많이 도는 컬러는 아니라 봄웜도 걸쳐서 쓰기 좋을 것 같은 컬러입니다. 비슷한 컬러 비교를 해보면 핑트체크가 롬앤 언로즈, 뮤드 버니보다 좀 더 쨍한 핑크빛, 페리페라 별빛이 내린다보다 쿨한 핑크빛이 돌아요. 4호 코랄랄라. 봄웜 찰떡 채도 있는 코랄 컬러예요. 연하게 바르면 생기 있는 핑크 코랄 컬러, 진하게 바르면 아주 살짝 핑크기가 줄면서 채도 있는 코랄 컬러로 올라와요. 핑크 6, 오렌지 4 정도로 섞인 생기 있는 코랄 컬러로 공홈 컬러보다 살짝 더 핑크기가 섞인 컬러였어요. 이 컬러 역시 형광기 없이 채도 있고 생기 있는 컬러라 얼굴에 형광등 착 켜주는 포인트 컬러로 쓰기 좋고 봄웜에게 추천하는 컬러인데 특히 봄부에게 강추합니다. 비슷한 컬러 비교를 해보면 코랄랄라가 롬앤 코랄 주빌레, 뮤드 퍼피보다 채도 빠지고 로즈빛이 돌고 어뮤즈 슈슈보다 쿨한 로즈빛이 돌아요. 5호 도토 감성. 살짝 빈티지하게 눌려진 코랄 레드 컬러예요. 연하게 바르면 핑크 오렌지 반반 섞인 생기 있는 코랄 컬러, 진하게 바르면 웜한 코랄 레드빛이 훅 올라와요. 앞에 나온 컬러들보다 채도가 살짝 줄긴 했지만 딥하고 그윽한 컬러까지는 아니고 생기는 완전 살려진 컬러고 공홈 컬러랑 거의 비슷했어요. 웜 코랄에 레드 한두 방울 떨어진 느낌이라 핑크기 아예 없는 웜 코랄 찾으시는 분들에겐 4호 코랄랄라보다 5호 도토 감성을 얇게 바르는 걸 추천드리고 봄웜, 가을웜 모두에게 추천하는 컬러입니다. 비슷한 컬러 비교를 해보면 도토 감성이 롬앤 포멜로코 하트퍼센트 더스티 피그보다 빈티지한 레드빛, 에뛰드 베이크드 피칸이랑 거의 비슷한데 밀키한 브라운이 살짝 빠진 컬러예요. 6호 모브 트리밍. 탁하면서도 은은한 생기가 살아있는 핑크 모브 컬러예요. 연하게 바르면 살짝 푸른기 띠는 라이트한 핑크 컬러, 진하게 바르면 모브 기운이 훅 올라와요. 핑크와 모브가 적절히 잘 섞여있고 탁함과 생기의 정도 조절이 잘 된 컬러라 모브의 탁하고 안개 낀 듯한 느낌은 가지면서 채도가 살짝 있어서 생기는 머금은 컬러였어요. 그래서 쿨 톤 분들이 데일리로 휘뚤마뚤 바르기 좋은 생기 모브 컬러였고 공홈 컬러랑 거의 비슷한데 살짝 더 생기 있는 컬러예요. 이건 쿨 톤이라면 다 추천하지만 특히 여쿨 분들에게 강추하는 컬러입니다.
비슷한 컬러 비교를 해보면 모브 트리밍이 뮤드 페일 페탈, 하트퍼센트 베어 모브보다 탁한 모브빛이 돌고 뮤드 소울 모브보다는 퍼플기 빠진 컬러였어요. 7호 쿨려치기. 얼굴에 형광등 착 켜지는 브라이트한 플럼 컬러예요. 연하게 바르면 생기 있는 플럼 핑크 컬러, 진하게 바르면 브라이트한 보랏빛이 훅 올라와요. 공음 컬러보다는 조금 더 채도 있게 올라오는 컬러라 겨울 브라이트면 진짜 무조건 데려가야 하는 컬러고 딥함 없이 맑고 생기있게 쨍해서 진짜 얼굴에 형광등 착 켜지는 컬러예요. 요즘에 이렇게까지 맑고 채도 높은 플럼 컬러가 흔치 않은데 오랜만에 이런 컬러 봐서 너무 반가웠고 그래서 더 마음에 드는 컬러였어요. 비슷한 컬러 비교를 해보면 쿨려치기가 롬앤 쿨로즈업, 뮤드 프렌치 플럼, 라카 프러쉬보다 훨씬 퍼플기 도는 컬러입니다. 오늘 이렇게 페리페라 신상 오버블러 틴트를 아주 꼼꼼하게 리뷰를 해봤는데 제가 작년에 워터베어 틴트로 약간 한번 데였었잖아요. 그래서 이번 틴트 전 색상 사기가 살짝 무섭긴 했는데 근데 막상 써보니까 얇은 발림성, 밀착력, 지속력, 생기있는 컬러감까지 진짜 다 마음에 들어서 얘는 전 색상 산 거 다행히 후회가 되지 않더라고요. 진짜 페리페라가 이 갈고 열심히 만들었다라는 게 느껴지는 틴트라 저처럼 워터베어 틴트에 데여서 살까 말까 망설이시는 분들 이 틴트는 사셔도 됩니다. 안심하고 구매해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모두 평안한 밤 되세요.